이천십육 년에 삼성병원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고요. 그때 이제 삼 교대를 근무를 하면서 아침 근무, 점심 근무, 밤 근무 다 했었고요. 그 사이사이에 틈틈이 시험 공부하고 갈아 넣으면서 <laughs> 공부했죠.
그 준비 기간만 얼마나 걸리셨어요?
진짜로 미국에 가야겠다라고 마음먹고 준비해서 미국에 도착한 거는 약 일 년 한 삼, 사 개월 정도밖에 안 돼요. 그 신규 생활을 좀 거치고 나면은 언제까지 이렇게 꼭 살 것인가 막 이런 <laughs> 생각을 하잖아요. 뭐 신입사원들의 고민이랄까요? 대학교 친구랑 그런 얘기를 하다가 뭐라도 한번 해볼까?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. 미국 간호사 시험 그거 인터넷 강의로도 많던데 준비 한번 해볼래? 하고 그래? 그 자리에서 저랑 친구가 결제를 한 거죠. 사실 공부를 굉장히 설렁설렁했죠. 한 일 년 반, 원래는 삼 개월만 해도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<laughs> 그러다가 이렇게 지지부진 하다가는 인터넷 강의로 날린 돈만 해도 너무 아깝다. 이거 칼을 뺐으니 한번 <laughs> 써보자. 열심히 준비한 건 정말 한 삼, 사 개월? 그러고 괌에 가서 시험을 봤어요. 한국에서 시험센터가 없어가지고 연차를 또 써서 가야 되거든요. 항공권, 숙박 이런 것까지 해서 생각보다 돈이 꽤 들기도 하고, 그러니까 이제 한 번에 안 붙으면 내가 이제 아 이거를 민망하겠다라는 <laughs> 너무 로스가 많다라고 생각했었어요. 다행히도 한 방에 붙었죠.